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지에스 이십오 갖다 구입한 가문의 왕다리, 예, 정화라는 데서 만든 제품인데요. 어, 전자레인지다가 이십 초 돌리시거나 숯불 바베큐로 돌려서 드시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요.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한 열두 개 정도의 문어 그, 그 자른 게 들어있고요. 어, 오징, 아, 오징어야? 아, 왕다리라고 난 문어인 줄 알았네. 근데 이 정도면 문어 아닌가? 예, 아무튼 페루산 오징어 들어있고요. 구십 퍼센트 조미 건어포류. 어, 유통기한은 꽤 길고요. 이렇게 써놔가지고 노, 글씨가 잘 안 보여. 노란색으로 써놨네요. 예. 뭐 별로 볼 내용은 없는 것 같고. 자, 뜯으셨어. 아, 꼬치식으로 되어 있는 문어구만. 자, 하나만 나와주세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. 뭐 대형마트 같은 데 가시면 종종 이거 팔긴 하는데 그냥 먹어도 되긴 하겠죠. 음, 그냥 먹어도 되긴 하는데 조금 질긴 느낌? 어. 뭐 간식으로는 좀 그렇고, 뭐 편의점에서 맥주 한잔 하시거나 뭐 술안주로 생각나실 때 한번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전자레인지 한번 데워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 살짝 한 십 초 정도? 두 개에서 이십 초였으니까 한쪽만 십 초 정도 돌렸는데 한번 먹어볼까요? 뭐 따뜻하고 좀 살짝 부드러워지긴 했네요. 그리고 식감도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차갑게 그냥 드셔도 좋을 것 같지만 뭐야, 렌즈에다가 살짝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음, 씹는 맛도 괜찮은데 조금 짭짤한 느낌? 짠맛도 더 배어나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렌즈에 돌리면서 양념이 배어나서 그런 것 같은데, 음, 정말 심심풀이, 음, 오징어, 문어 그런 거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